그만큼 지난 경기에서 보여준 공수 밸런스나 공격에서 전환 속도가 김영렬 감독이 만족스러웠다는. 볼 때는 아마 실제 경기에 들어가면 3백일 거예요.
예, 지난 경기도 그랬죠.
네, 부천의 지금 고민은 이 선수가 없다는 점을 안양이 역이용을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축포와 함께 두 팀의 전반전 45분 출발이 됐습니다. 앞쪽으로 패스를 밀어줬습니다만 터치가 길었습니다. 조수철은 지난 경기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골을 집어넣었고요.
지난 라운드 최고의 골이라고 이견을 달 수 없을 그런 환상적인 골이었고,
예. 권영희 선수한테 공간 주면 또 저 선수도 저돌적으로 밀고 들어가는 게 워낙에 좋아서.
예, 또 저렇게 유니폼 잡는 게,
주연의 준비. 오른발 감아줍니다. 튕겨져 나왔고요.
자, 역습 들어갑니다. 부천.
지금은 부천의 역습. 하프라인 넘어섭니다. 바비오가 속도가 빨라요. 속도로 제칩니다. 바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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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1대0을 만드는 바비오, 부천FC 1대0입니다.
야, 부천. 이 숫자 싸움에서 밀리고 있지만 바비오 선수가 가감한 판단으로 밀고 들어가가지고 자신의 속도로 승부를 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어요.
네, 여기서 이제 checking을 통해 가지고 수비수를 따돌린 것도 좋았었고,
자, 옆에 맹성웅이 있었는데 그냥 본인의 속도를 믿고 제쳐냈고 마지막 마무리까지 깨끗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또 맹성웅 선수의 수비도 약간 아쉬울 수가 있는 게, 거친 파울까지는 아니지만 한번 견제를 할 타이밍이 있었는데 그걸 놓치면서 바비오 선수에게 완전, 자, 닐손 주니어가 올라와 있거든요.
이번에는 닐슨 주니어가 앞쪽으로 약간 자리를 비워놓은 상황인데요. Step over 오른발 슛! 골키퍼 세이브!
이번 찬스는 양동원 선수가 잘 막아냈지만은 닐손 주니어 선수가 집을 비우고 나오니까 이 상황에서 공간이 안 나도 과감하게 밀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최병찬이 밀고 들어가면서 수비수 3명을 앞에 두고 슈팅을 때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반면 지금 부천은 조수철, 김영남 두 선수가 역시 경험이 많고 안정감이 있다 보니까 일단 최병찬, 바비오 그리고 이현일에게 다음 동작을 할 수 있게끔 좋은 패스로 좀 연결을 해주거든요.
그렇죠. 사실 뭐 이건 한 골이면 다시 이제 원점으로 돌릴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성급하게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 아, 네.
이번엔 파울이죠. 오, 오늘 경고.
아, 오늘 <laughs> 전반에만 지금 4장째입니다.
예, 이제 조수철이 경고를 받았는데 오른발 슛! 골키퍼 세이브!
어!
뒤진서 골!
짜!
스코어 1대1 아코스티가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이거죠. 점을 일단 찍어봐야 그 다음에 뭔가 두드리면 나오는데 지금까지 안양은 이걸 못했잖아요.
네. 여기서 찔러주는 패스가 잘 돌아왔고 김경민이 과감하게 슈팅을 때렸고요. 그 다음에 리바운드 된 것을 이 순간에 아코스티에게 수비수가 좀 안 붙어 있었어요.
그렇죠. 수비수 2명이 있었는데 일단 위치상에 대한 예측이 부천 수비가 좋지 않은 것도 있지만은,
예민할 수 있는 지역, 중앙 미드필더 2명, 김영남과 조수철, 그리고 왼쪽 사이드 수비수 김태정도 경고가 있습니다. 후반전을 알리는 축포가 다시 한번.
왼쪽에서 다시 한번 크로스.
오!
최병찬! 최병찬 정말 저돌적이고요. 2대1로 잘 보여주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렇죠.
주현우 오른발 크로스 헤더.
그러니까 전반에 안양이 조금 부족했던 게 방금 이런 모습이었는데,
아, 공을 잡고 도는 장면은 굉장히 시도가 좋았는데,
네. 근데 또 조수철 선수가 어느새 전방까지 저렇게 들어가 있었네요.
예, 이번에는 예, 이거 경고가 바로 나왔죠.
일관성이 있어요.
네,
네, 무리한 파울, 위험한 파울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노란 카드를 꺼냅니다. 공을 갖고 있을 때 더 자신감 있게 치고 들어가야 돼요.
네.
자, 지금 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부천은 수비 라인에 조범석 선수 빼고는 거의 다 경고를 받았네요.
그렇죠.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네. 부천의 지금 공격 전개가 전반처럼 이렇게 심플하지만 빠른 그런 전개가 아니라 계속 뜹니다.
연결됐어요! 골! 2대1 역전 FC안양! 권영현이 역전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은 부천 수비 맞으면서 굴절됐기 때문에 오프사이드 트랩이 완전 깨져버렸고요.
네. 황문기.
오프사이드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수비를 맞고 굴절되면서 네, 안양이 잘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 부분을 교체 카드로 좀 뚫어보겠다는 송선호 감독이고요.
네. 묘하게 권영현 앞쪽으로. 아, 그리고 안양이 후반 들어서 2대1 패스가 잘 연결돼요!
자, 이거는
최봉진이 정말 잘 막았습니다.
야, 이거 통과할 수도 있었던 공인데 다시 잡아냈습니다.
네.
자, 권영현 선수 패스 좋았고,
이거는 최봉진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 김경민 선수가 슈팅이 나빴던 게 아닌데 이 안양이 후반 들어서 살아난 이 2대1 패스를 통해서 정말 부천의 박스까지 진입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잘 잡았죠? 골키퍼 정면입니다.
자, 장군 멍군이라고 이번 양동원 선수가
권영현.
세컨드 볼 잡았고요.
그리고 왼쪽에 슬금슬금 주현우가 올라와 있습니다. 주현우 step over 제쳐내고 오른발 직접 때려봅니다. 최봉진의 펀칭, 세컨 볼 다시 한번 안양이 따낼 수 있는데 이것이 송홍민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오우!
올라왔어요, 헤더. 아, 킥의 궤적은 역시 날카롭습니다.
네, 힘도 있고 궤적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고요.
네.
한 번에 전방으로 나가는 패스나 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안양에게 필요한 선택이,
네. 오.
확실히 아코스티 선수는 레벨이 높은 선수인 것 같아요.
아코스티. 예. 바로 경고입니다.
일관성은 확실합니다. 이게 손 썼다 싶으면 경고예요.
저희가 파울 장면을 보면은 경고 나오겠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듭니다.
예. 바비오의 크로스! 권영우 선수는 아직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경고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이거 퇴장이에요! 지금은
자, 공을 조수철 선수가 먼저 처리를, 이거는 태클의 시도 자체가 위험했다고 하면은 공의 어떤 획득의 순서 여부와 상관없이 경고가 나올 수는 있습니다.
일단 공은 쳤고요. 위험하다. 예. 나올 수 있죠.
예.
저번에 들어갈 수 있죠. 왼발 슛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방금 세트피스 때 이제 종료됩니다.
그리고 뚫리면서 경기 종료. 축포도 터집니다. 이곳 안양종합운동장에.